황윤성.
가자! 윤성아!
웅성, 웅성.
화이팅!
웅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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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성.
살짝 한번 밟아봐요. 살짝, 살짝 밟아.
너 엄청 아파.
윤성아 하나도 안 아파. 밟지 마, 마, 맛보면 좀 그럴 텐데.
너 엄청 아파.
느낌만 봐요.
어?
어.
어?
<laughs>
반응이 너무 재밌어.
아픈데?
황윤성 선수 특기에 토끼 흉내라고 있는데 어떤 건지 좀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토끼를 표정으로 묘사를 할 수 있거든요.
아, 표정 묘사. 갑니다. 갑니다.
이, 일, 큐.
뭔데 저게? 저게 뭐야? 뭔데 저게? 저게 뭐야? 저게 뭔데?
토끼, 토끼.
아.
혹시 네. 토끼 하니까 생각나는 동물 또 누구 있, 있나요?
잡았다, 뉴트리아.
뉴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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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트리.
형, 형!
뉴트리.
형, 형! 잡았다! 민호 형! 민호 형!
토끼처럼 뛰시면 되겠네요.
네, 토끼처럼 뛰어보겠습니다.
네.
갑니다. 갑니다.
알고 보니까 선수 아니야?
갑니다.
좌우명이 도둑질하지 말자.
야! 야! 이! 야! 이! 뭐야? 뭐야?
형제가 싸우지 말자.
야!
자, 하지 말자.
어? 야, 잠깐만.
형제가 싸우지 자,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야, 왜 세 발이야?
야!
자, 이게 무슨 일입니까?
네 번을 뛰면 어...
좌우명이 거짓말하지 말자입니다.
거짓말 엄청 합니다.
하나, 둘, 셋, 여기야, 여기야.
네 번째.
여기.
왜?
네 번 뛰다니요.
네 번 뛰면 되는 거 아니야? 네 번 못 뛰어? 세 번밖에 안 돼?
좌우명이 거짓말하지 말자. 네 번 뛰면
야, 미치겠다 진짜. 야, 예능 제대로 한다, 쟤.
어, 따당 누구?
야, 네 번 뛰어도 돼? 야, 그럼 다섯 번 뛰어도 돼? 다섯 번. 다섯 번.
자, 이게 무슨 일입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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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사 미터 육십일.
아, 이거 뭔가요? 좌우명.
황윤성
실패! 하지 말자.
꼴등이야, 꼴등 지금. 야, 진정한 예능인이다. 와.